이건 또 뭐야? <laughs> 금방금방 지나갈게요. 예. 사실 이게 그냥 보는 대로 가야 돼. 왜냐면은 이게 아이작 템이라는 게 상황 따라 달라서 어차피 우승은 범용템이 하게 되어 있어. 딱히 이거는 길게 파고들지 마. 아, 이거는 예. 진짜 예. 어차피 우승은 정해져 있을 겁니다. <laughs> 이거 비교로 이거는 사실 제가 고른다기보다는 좀 그걸로 가죠. 예. 이거는 우리가 좀 고른다기보다는 한번 맞춰보자. 1, 2, 3등을 예측해보는 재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최악의 아이템을 고르는 게 맞긴 하다, 이건 오히려. 그렇게 하면은 더 이제 보세요. 구피 파츠도 저것도 세트 파츠라서. 예. 데드아이지. 예. 같아요? 이게 이미지 뽕이 있어서 그렇지 사실 테크X가 레이저 같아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랑 좀 고르는 게 많이 다르죠. 좀 생각이 많이 다를 거예요. 전 조금 약간 좀 단일충입니다.
자, 봅시다. 다이스네. 오. 불심이 의외로. 하긴 이건 얻어지지가 않으니까, 예. 가테드가 1등이고, 예. 2등이 다이스. 3등이 테크엑스. 예. 가테. 그렇네요. 예. 아, 이렇게 여기 이것도 있구나. 읽을걸. 당근 노잼포. 아, 이것도 읽을걸. 예. 내 스스로가 악질이 된다. 내 스스로가 잼민이가 된다. 30분 남았네. 내비.